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좋은 날을 주셨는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요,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요, 한순간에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의 줄을 놓지 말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에스라라는 사람이 나와요. 에스라. 그 에스라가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에 아주 익숙한 학자였다, 이렇게 나오고요. 10절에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라고 하는 탁월한 말씀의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보면 이 메대 파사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아닥사스다 왕이 그 에스라를 어떻게 믿었냐 하면 그냥 너 예루살렘 돌아가라, 원하는 사람 다 데려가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마음껏 드려라, 궁중 창고로 가서 원하는 것을 다 가져가라, 뭐 원하는 것은 다 내줘라 할 만큼 이 에스라는 굉장히 신임이 두터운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 에스라라고 하는 이 한 사람, 말씀에 익숙하고 능통하고 또 준행하고 가르치는 이 한 사람의 영향력으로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 영향을 미치고요, 한 민족을 세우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붙들려서 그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결심하는 한 사람만 있으면 그 영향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하고 우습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 있더라도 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이 여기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말씀 하나예요. 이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 그냥 말씀밖에 모르는 사람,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 거기에 더 연구하고 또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작정한 이 한 사람이 페르시아 왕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 영향을 미쳐서 한 민족을 세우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참 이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말씀에 사로잡힌 한 사람, 그런 한 사람만 나오더라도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는요, 항상 하나의 역사예요. 세상에는 뭐냐면 선동을 해서 많은 사람을 끌어모으는 게 세상의 일이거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데모하러 나왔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촛불 들고 나왔느냐, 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촛불 들고 나왔다, 그걸로 세상을 바꾸려고 그래요? 안 바뀝니다. 그 월드컵 운동장에 10만 명이 모여도 세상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그 말씀대로 준행을 하고 그 말씀대로 가르치기로 결심하면 그 영향력은 온 세계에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11절부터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가라 하는 그런 명령을 받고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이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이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섬기냐면 앞부분에서는요, 여기 이제 쭉 나옵니다. 이제 15절부터 쭉 나오는데 뭐냐면요, 15절부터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바벨론 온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가고 그들의 돈으로 뭐 수송아지, 숫양, 어린 양, 소제, 전제물품을 신속히 가져가서 하나님 성전제단에 드리고 은금은 너희 형제가 좋게 여기는 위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고 하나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께 드리고 그 외에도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것이 있어서 드리고자 하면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리시니라. 와, 이 이방 왕입니다. 페르시아 왕입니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 왕이 유다, 멸망한 유다의 작은 나라의 그 하나님에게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섬겨라 라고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아끼는 게 없게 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섬길 때 아끼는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께 드린다 그러면은 야, 궁중 창고를 열어라. 다 갖다 주어라. 다 바쳐라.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이방 왕이, 이건 뭐 유다의 왕도 아니고 이방 왕이 궁중 창고를 열어서 하나님 섬기는데 필요한 것은 아까운 것이 없게 해라.
우리에게 얼마나 큰 도전입니까? 하나님 섬기는데 우리 아까운 게 얼마나 많아요. 뭐 절기 헌금을 드릴 때 여러분 고민 안 되세요? 얼마 드리지? 추수감사헌금 드릴 때 아까우지 않으세요? 11조 드릴 때 아까우지 않으세요? 아까워요. 근데 이 왕은요, 아까운 게 없었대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떻게 아까운 게 있느냐? 이 첫 번째 자세고요. 두 번째 자세는 뭐냐면요, 여기 23절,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의 명령하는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하나님의 명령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진노가 이 나라에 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요, 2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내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않은 자는 그 죄를 정하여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둬라. 아니, 이게 이방 왕이 하는 소리예요. 이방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죄를 정해서 죽여도 좋다, 귀양을 보내도 좋다, 가산을 몰수해도 좋다, 감옥에 가둬도 좋다. 하나님의 명령을 반드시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신실한 하나님의 종입니까? 이방 왕이요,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세와 비교할 때 어떻습니까? 아직 하나님의 명령 조금 어겨도 뭐 어때요? 진노가 임해요? 오지도 않는 걸 뭐. 하나님 명령 순종하지 않아도 그냥 다 끝까지 용서해 주는 걸 뭐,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고요. 근데 이방 왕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둬라 라고 이방 왕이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우리 한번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스데반의 설교가 나오죠. 스데반의 설교가 한마디로 얘기해서 쭉 이스라엘 역사를 얘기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론은 뭐냐면 목이 곧고 51절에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까지의 생애는 어떤 생애였냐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죽이고 항상 우상숭배와 불순종에 빠진 역사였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기 전까지 그들의 생애는 이런 생애였다는 겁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거역하고 죽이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 그들의 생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싫은 소리를 하니까 그들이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순교가 54절부터 쭉 나오고 있죠. 사람들이 이제 돌을 던져서 그를 죽입니다. 그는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하는데 여기 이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등장하게 되죠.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울을 구원한 것은 분명 스데반입니다. 여러분, 한 영혼이 구원받으려면요, 한 사람의 영혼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죽어야 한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절로 구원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전도가 어렵죠. 왜 어렵냐면 내가 죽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죽어야 그가 살아나요. 전도하다 보면요, 온갖 못된 소리를 다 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걸 감당해야 돼요. 그럼에도 복음을 증거해야 되거든요. 스데반의 죽음이 바울의 생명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나서 결론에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게 우리들의 마지막 기도 제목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제목의 마지막 기도 제목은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우리의 마지막 기도여야 된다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의 생애를 지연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르걸음을 걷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